아, 여러분 오늘 잠언서 삼십 장에는 어, 이게 우리 제목부터가 좀 오늘 심상치 않습니다. 죽기 전에 받아야 할 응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에, 오늘 잠언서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굴, 아굴. 그럼 여러분, 아굴이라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성경에는 그가 누구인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아굴의 이름의 뜻을 보니까 모으는 자다, 소집하는 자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 아굴은 그 당시에 어떤 지혜자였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모아서 소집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지혜를 가르쳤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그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 그 삼십 장 일 절에 보면은 그가 야게라는 사람의 아들이라, 아들이라고 나와요. 아, 야게, 야게. 야게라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 이름의 뜻이 어떤 뜻이 있는가, 그 이름의 뜻을 좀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 있는데요. 그 이름의 뜻을 통해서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야케라는 말은 경건하다, 순종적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아굴이 많은 사람들을 소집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쳤던 지혜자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 아버지 야게의 영향력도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놀라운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부모에게서 기도하는 자녀가 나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부모에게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내 자녀가 있다, 그 부모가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선한 영향력을 자녀들에게 끼치는 이 시대의 야게가 되고 이 시대의 아굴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면들을 보게 될 때에 이 오늘 아굴의 기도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칠 절에 보세요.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 두 가지 일이 뭘까? 두 가지 기도 제목이 뭘까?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죽기 전에 기도 응답을 해달라는 제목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장한 것 아니겠습니까? 절실한 거 아니겠습니까? 죽음이라는 거를 연관시켜서 죽음을 언급하면서 이 기도 제목은 죽기 전에는 반드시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한다면 그 기도 제목이 얼마나 중요한 기도 제목이기에 이 아굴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느냐.
자, 여러분 여기서 기도 제목은 그러면 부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까? 명예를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자신의 건강을 위한 것일까요? 자녀, 자신의 어떤 뭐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일까요? 여러분, 죽기 전에 꼭 거절하지 말아 달라고 간청한 이유가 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기도 제목이 딱 두 가지만 있습니까? 더 많이 있습니까? 더 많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아세요. 그 두 가지 응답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 아니겠어요? 그 정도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두 가지가 아니라 이십, 스무 가지, 이백 가지가 될 정도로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오늘 아굴은 왜 이렇게 기도하느냐 이거예요. 죽기 전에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은 꼭 응답해 달라는 이야기를 왜 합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시는 은혜가 있어 오늘 이 시대의 아굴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의 중요한 뜻이, 숨겨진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자, 먼저 팔 절 말씀이 그 두 가지의 응답이 팔 절 말씀에 있습니다. 그 두 가지 기도 제목이 팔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자녀들과 함께 팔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두 가지가 어떤 건지 나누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한 가지 기도 제목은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어서 끊어야 됩니다. 요게 한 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이시옵소서. 아멘. 여기가 이제 두 가지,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기도 제목을 이야기하면서 죽기 전에 거절하지 말아달라는 얘기를 우리가 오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해해서는 안 되는데요. 어떻게 오해하는가 하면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럼 죽기 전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이 응답해달라는 이야기로 할 수가 있어요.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아굴의 기도는 그런 고백이 아니에요. 예, 이 말씀을 그대로 번역을, 직역을 하고 번역을 하면, 새롭게 번역을 하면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내가 죽기 전에 한 번이라도 줬사오니 응답해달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죽기 전까지, 죽, 죽을 때까지, 따라합시다. 죽을 때까지. 그렇죠? 이 기도대로 살게 해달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뉘앙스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죽기 전까지 내가 평생토록 이 기도 제목은 내가 끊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기도하게 해달라. 평생 기도 제목이에요. 평생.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냥 기도 한번 하고 잊어버리는 기도 제목이 아니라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잊지 못할 기도의 제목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 여러분 평생 기도 제목은 잊어서는 안 될 기도 제목이잖아요. 늘 기억에 남고 늘 생각하면 떠오르는 그 기도의 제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굴의 기도처럼 사는 자를 귀히 여기시고 그의 삶을 돌보시고 성경의 기록이 될 만큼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 기록하셨다면은 이 아굴의 기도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건 이 기도의 내용들을 가만히 추려보면은요, 저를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삶이 되게 해달라는 게 이 아굴의 평생 기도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기도만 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했다면 기도한 대로 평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마디로 이 아굴의 기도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모든 것을 맡기고. 자, 그렇다면 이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를 조금 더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 그 한 가지를 먼저 같이 살펴보겠는데요. 자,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라고 할 때 이 헛된 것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사, 샤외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허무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허무하다, 허무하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이루었고 얻었고 쌓아놓았는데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거 이루었는데 내 삶이 꽉 채워질 줄만 알았는데 그거 이루고 났는데 허무해, 허전해. 그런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 인생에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말인가 하면 영원하지 않은 것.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이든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것, 영원하지 않은 것을 영원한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헛된 것을 따라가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 우리의 삶은 뭐냐? 영원하지 않은 것을 영원한 것으로 착각하고 사는 인생이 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 내 삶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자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가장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적 착각, 영적 착각에서 벗어나자는 거예요. 내가 이거 이루면 잘 된 것처럼, 이거 하나 얻으면 쌓아놓으면 내, 성, 내 삶이 성공한 것처럼 생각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거짓말이 무엇입니까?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해달라 이거는데요. 거짓말은 누군가를 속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거짓말이나 속이는 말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예요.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는 것을 여기서는 거짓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은혜 받은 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도했는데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정말 그렇게 살 용기와 자신과 여러분들의 능력의, 여러분들의 그 결단이 있으십니까? <laughs> 자, 왜 대답이 약할까요? 우리는 지난 주일날 그렇게 고백했는데 내 일주일 동안의 삶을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오늘 은혜 받았다고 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해서 다음 주에 주일날 오늘 이 자리에 왔을 때 그렇게 살았다라고 자신감 있게 이야기할 수 없을 거라는 거를 누구보다도 내가 더 잘 알죠. 그러니까 대답 못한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릴 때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감격, 그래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만큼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그 결단과 마음의 소망을 정말 진심 어린 소망으로 하나님은 여기실 줄 믿습니다. 의도적으로 가식적으로 대답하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난 주의 삶이 또 앞으로의 삶과 반복되어 나타날 때, 우리는 한 주간 살 때 우리는 그 약속한 대로 고백한 대로 살지 못할 가능성이 우리에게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진실함으로 대답하고 진실함으로 고백하는 이 순간의 진심은 귀하게 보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거죠. 충분히 넘어질 수도 있고 그 약속대로 지키지 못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걸 하나님은 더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입장에서는 한 주간 지나고 난 뒤에 또 이렇게 하나님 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는 거예요. 누가 나에게 판단하기 전에 내 스스로가, 아, 나 또 지난주에 거짓말한 거네, 나 오늘 또 거짓말하는 거 아닐까?
말한 대로 고백한 대로 기도한 대로 살아야 되는데 다음 주에 나는 넘어질 가능성이 또 있어. 그러니까 나 오늘 거짓말 안 할래. 뭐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의 약함의 문제를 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진심의 고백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가식적으로 되고 마음의 갈등이 없이 반복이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내가 또 거짓말했습니다. 내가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이 신앙인에게는 영적인 갈등이 자동적으로 있는 거거든요. 갈등 없이 사는 사람은 오히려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늘 갈등이 있어야죠. 고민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이 고민이 양심의 가책이 화인 맞아서 이 양심의 가책이 전혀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 뜻대로 살면서도 이 가면을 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다 보면은요, 여러분, 이 말씀을 방치하면은 우리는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이 아굴의 기도가 성경에 기록되게까지 하신 이유는 뭐냐면, 오늘 우리가 연약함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말씀 앞에 엎드리고, 그래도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나의 출발점을 다시 원점으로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요, 오늘 이 아굴의 기도는요, 저를 따라 합시다. 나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나의 믿음을 원점으로, 출발점으로 다시 돌이, 돌아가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선한 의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 앞에서 나의 기도 제목도 비추어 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을 살펴보니까 이건 더 현실적인 문제예요. 필요를 따라 구하는 건데요. 필요에 대한 문제고 현실에 대한 문제예요. 자, 우리 이, 이 두 번째인데 팔 절 말씀의 후반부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따라합시다. 필요한 양식으로 음, 나를 먹이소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자족과 감사예요. 자족과 감사. 가난하냐, 가난하냐, 부유하냐, 이런 문제는 굉장히 우리의 삶 속에 민감한 문제입니다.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 현실적인 문제, 필요를 따라 구하는 모든 문제가 하나님보다 앞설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필요해서 구합니다. 현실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필요와 현실 때문에 내가 끌려가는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이 중요하지만 돈을 따라가는, 돈에게 끌려가는 신앙인이 아니라 여러분, 돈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가난하냐 부하냐의 문제는 내가 결정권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의탁해야 될 부분이라 이거예요. 가난하다 그러면 가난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고, 부하다 그러면 부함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진실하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마치 가난이 부끄럽고 죄악인 것처럼, 또 부함이 나의 잘남과 나의 교만으로 내가 잘해서 된 것처럼 교만하거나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기도의 제목을 볼 때 한 가지 좀 생각할 게 있어요. 한번 여러분 보세요. 오늘 이 아굴의 기도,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 정말 마음에 드세요? 정말 마음에 드세요? 왜 아니세요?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요거는 참 마음에 들어. <laughs> 가난한 거 싫으니까. 근데 부하게도 마옵시고, 이 기도의 제목은 정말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시면 계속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솔직히 부하게도 마옵시고 이런 기도 제목 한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그러니까 오늘 이 제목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니 왜 아굴은 가난하게도 마옵시고까지만 기도하지 왜 부하게도 마옵시고까지 기도해서, 안 그래도 나 좀 부유하게 달라고 풍성하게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왜 이 기도의 제목을 얘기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기도의 제목을 고백한 이 아굴의 중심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여러분, 필요를 구하고 현실의 문제를 구하더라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결정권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팔 절 말씀까지만 읽으시면 안 되고, 오늘 팔 절에 여러분 두 번째 기도의 제목에 관해서 왜 그렇게 기도했느냐가 구 절에 나오는데요. 놓치지 말아야 될 말씀이 구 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함께 우리 구 절 말씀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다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배불러서라고 하는 이 말이 뭐냐면 실컷 먹는다라는 뜻이에요. 실컷 먹는다, 실컷 먹는다.
여러분, 어떻게 음식 드실 때 실컷 드시는 편이십니까? 실컷 먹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좋아요. 좋은데 여기서 실컷 먹는다라는 뜻이 어떤 의미까지 있는가 하면 영적으로 먹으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게 아니라 실컷 먹는 동안 그 먹을 것에 연연하느라고 하나님마저 잊어버릴 만큼 눈앞에 있는 배부름을 쫓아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실컷 먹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먹을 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물질적인 삶, 필요를 구하는 삶, 일상생활, 나의 필요, 나의 현실적인 문제, 여러분 그것을 구하면서 실컷 먹으면서 실컷 누리면서 실컷 쌓아두면서, 문제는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잊어버린다. 여러분, 실컷 먹느라고 오늘이 예배드리는 시간이 있는 주일날인지도 잃어버리, 잊어버린 채 한 주간을 살아가거나, 오늘 이 예배 시간마저 잊을 정도로 말이에요. 오늘이 주일이라는 것마저 잊을 정도로, 말씀을 읽은 것까지도 잊어버릴 정도로 실컷 먹느라고, 여러분 그것이 되어진다면, 그런 삶이 되어진다면 우리 아굴의 기도를 다시 한번 우리는 읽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늘 인지하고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세상의 것을 실컷 먹느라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도 잊어버린 채 살아가게 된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그것마저 잊을 정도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마저 잊을 정도로 여러분 푹 빠져 살아가는 실컷 먹고 있는 삶의 모습이 혹시 우리 가운데 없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요, 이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독성이라고 하는 것이 영적으로 우리를 마비시키는 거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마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마저 어, 마저 마비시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반대로 또 가난하여 도둑질 않게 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러분 보세요. 가난한 게 문제입니까? 도둑질하는 게 문제입니까? 가난하다고 다 도둑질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가난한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가난한 건 창피한 게 아니에요. 가난한 건 죄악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가난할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나 뭐 하지 않게 해달라? 도둑질 않지. 도둑질이라는 것은 훔치는 그 행위 자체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가난한 게 문제가 아니라, 따라합시다. 가난한 게 문제가 아니라 도둑질하는 것이 문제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배고픈 건 문제가 아니에요. 물론 문제죠. 힘든지요. 고난이죠. 그렇지만 배고픈 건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배고프다고 빵을 훔친다면 배고픔에 대해 동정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훔친 것 때문에 오히려 비난받기가 더 쉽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배부를 때도 있고 배고플 때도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무조건 가난하게 살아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오늘도 말씀하잖아요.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을 허락해달라는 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공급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부유합니까? 부유하다고 스스로 생각됩니까? 오히려 감사하시고 자족하시고 만족하시고 기뻐하시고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푸는 자가 더 복될 줄 믿습니다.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더 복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가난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물질적인 고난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가난할수록 잘 들으셔야 됩니다. 가난할수록 정도를 걸어야 됩니다. 가난할수록 편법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가난할수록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우리의 정도는 단순히 윤리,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정도의 모습이 아니고, 저를 따라합시다. 하나님 중심으로. 그렇죠? 내가 가난하다고 생각됩니까? 예배의 자리에 한 번이라도 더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찬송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이것을 우리에게, 이 자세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녀들까지, 우리 학생들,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 우리 모든 부모님들, 정말 이 시대의 아굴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평생 기도 제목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의 모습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은 감사가 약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신 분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은혜 주신 하나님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저도 마찬가지지만은요, 매일 감사가 있으면 그 매일매일 감사를 표현하고 고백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께 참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우리 셀 리더 등반 행사가 있었습니다. 청계산 옥녀봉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혹시 옥녀봉이라고 아십니까? 거기가 목적지였습니다. 그래서 몇 분은 중간에서 쉬시기도 하시고, 저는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laughs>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요, 어, 너무 좋더라고요. 올라가면서 같이 대화하고 모처럼 또 그런 시간을 가지니까는요, 셀리더님들하고 또 식사도 맛있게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참 감사하다, 참 수고 많이 하셨다, 아, 이런 격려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 감사의 마음이 뭐 누가 저한테 얘기를 시킨 것도 아니고 확인차 뭐 질문한 것도 아니어도 제 마음속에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교회 와서 인사하고 저는 이제 집으로 오려고 그러는데 제 차가 너무 좀 더럽더라고요. 그래서 세차를 좀 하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왜 손세차 자기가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셀프 세차. 그래서 제가 세차장 가서 열심히 땀 흘리며 세차하고 집으로 오는 길에 저희 집 근처에, 저희 집 주변에 그 베라 사거리가 있습니다. 베라 사거리 뭔지 아시죠? 베라 아이스크림 집에 이제 그 사거리가 있는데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거예요. 물론 다이어트에 절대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 아내와 함께 아, 여기 모처럼 한번 들려서 여기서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고 가자. 그래서 딱 오는데 주차를 시키려고 보는데 그 아이스크림 가게 앞에 딱 한 자리가 비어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아이스크림 잘 먹고 가라고 주차 자리까지 예비해 주셨구나. 제 마음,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그 행사로 인해서 셀리더 모임으로 인해서 마음속에 막 감사한 게 막 있으니까 뭐 별의별 게 다 감사한 거예요. 주차 시켜놓고 들어가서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골라서, 어, 저는 요즘 뭐 새로 신제품 출시됐대요. 도쿄 바나나 맛 해가지고 자 하나 그거 저 그거 제 아내는 그린티 아이스크림 해가지고 어, 거기서 매장에서 이제 먹으면서 참 오늘 감사하다, 너무 좋다, 어, 너무 애쓰셨다, 참 마음이 흡족하다, 좋다, 뭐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이스크림 먹었거든요. 어, 제가 지금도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루에 감사한 것이 있으면은 그 하루를 넘기지 말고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이든 묵상이든 찬양이든 기도이든 가족들과 대화이든 성도들과의 대화이든 꼭 그 감사를 하나님 앞에 발견하고 고백하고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아굴의 기도가 내 기도가 되는 비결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오늘 감사를 잊어버리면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 영원하지 않은 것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내 인생 맡기는 저와 여러분들과 우리 모든 가족들, 특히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어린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